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이정훈입니다. 아, 송영길 민주당 의원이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 선거에 출마했을 때 돈을 뿌렸다. 이 관련 재판이 열리고 있는데, 아, 돈을 받은 게 맞다라는 진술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검찰 진술이 아닌 법원에서의 진술이니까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 될, 사실로 확인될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고 저는 봅니다. 아, 이 돈봉투 돌리는데 관여했다라고 해서 기소된 윤관석 의원, 민주당 의원이죠. <clears throat> 의원이죠. 아, 오늘 재판이 열렸는데 서울중앙지법에서 국회의원으로서 불미스러운 일에 가담하는 범죄를 저지른 데 대해 깊이 반성한다. 이정근 씨로부터 등으로부터 두 차례에 걸쳐 열 개씩 총 이십 개의 돈봉투를 받은 사실을 인정한다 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야기를 하죠. 그 봉투에는 삼백만 원씩, 이십 개니까 도합 육천만 원이죠. 삼백만 원씩 해서 육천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씩 해서 이천만이 들어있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금액은 틀리, 다르긴 하지만, 음, 받은 건 인정했습니다. 이 윤관석 의원은 계속해서 지금까지, 어, 검찰이 망신주기 수사를 한다, 증거도 없다, 강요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 돌연 검찰 수사를 받을 때도 다 지나 그렇게 하던 사람, 사람이 법원에 가서 돈 받아서 죄송하다, 다만 금액은 다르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계속 이 돈을 안 받았다고 주장하게 되면 본인이 덮었습니다. 왜? 이미 돈을 만들어 준 사람들은 줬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본인은 안 받았다. 안 받았다 그러면 이 준 사람들이 줬다고 다 여럿이 그러면 이 사람이 다 먹은 게 되죠. 근데 윤관석 씨는 이걸 받아가지고 이십 개의 봉투인데 나눠줬다 그러면 본인도 통과시킨 사람이니까 죄가 줄죠. 이제 받았다 안 받았다는 유죄 무죄를 다투는 데 핵심이지만 다른 사람 진술 때문에 받은 게 확실한데 안 받았다고 하게 되면은 본인이 받아 쓴 거가 되기 때문에 죄가 커집니다. 벌이 커지죠. 벌이 많아지죠. 많은 벌 받죠. 근데 이거를 전달했다라고 하면은 좀 벌이 가벼워지죠. 고스톱 칠 때 독박 쓰, 쓰지 않으려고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송영길 의원의 보좌관이었던 박영수 씨도 돈을 받아서 전달했다 라고까지 하는 마당에 본인이 안 했다고 해봐야 송영길을 위한 충성은 되겠지만 자기 혼자 골로 가는 거죠.
심하게 굴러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그동안 송영길 씨가 프랑스에서 와가지고 뭐 검찰이 어쨌다고 쇼를 했는데 스스로 출두하는 모습 보이고, 예, 송영길 씨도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으로 몰립니다. 송영길 씨는 어, 인천 계양의 상당히 허름한 아파트에 살면서 음, 소박하게 사는 모습을 보였죠. 부를 축적하는 모습, 재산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것인 줄 알았는데 역시 이렇게 돈을 만들어 쓴 게 드러나면 상당히 정치적으로 어려워지겠죠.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뭐 자기는 깨끗하다 하고 지금 처음에는 후쿠시마 방류수 가지고 단식을 들어가다가 뭐 전면 개각을 해라 뭐 어쩌고 뭐 하다가 총리 사퇴하라 뭐 온갖 갖다 붙였다가 지금 녹색봉 안에 숨어갖고 단식을 하는데, 지금 송영길 씨가 자기가 멀쩡히 국회의원을 하던 자리를 내놓고 당대표 선거에 나가준, 아, 서울시장 선거에 나가준 바람에 그게 빈자리가 되니까 보궐선거가 열리는데 이재명이 들어가서 당선이 되면서 당대표가 됐잖아요. 그때 도대체 이재명, 송영길이가 왜 그 자리를 그 좋은, 계양은 꽃자, 계양구는 꽃자리예요. 민주당은 무조건 되는 데예요, 거기는. 그걸 내줬을까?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이, 뭐, 송영길 씨가 돈봉투 들렸다는 거는, 아, 이거 처음 나올 때부터 다 뭐, 아, 확실하구나 했던 거고, 이제는 이재명과의 거래가 굉장히 궁금한 건데, 왜 송영길 씨가 당대표직을 그만두면서 서울시장 선거에 나가는 모양으로 계양구를 비워주고, 그 계양구 보궐선거에 이재명, 대통령 선거에 진 이재명이 나와서 당선되도록 해주고 당대표가 되도록 열어줬냐. 그래서 지금 대통령 선거 이후 사라졌어야 할 이재명이 아직도 지금 국가를 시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한동훈 장관은 <laughs> 범법자가 단식하는 게 뭐 대단하냐 이렇게 한마디 딱 했고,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동의안 구속영장 청구하는 걸 바로 승인해버렸죠. 네, 착착착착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앞으로는 송영길과 이재명 뭐 둘이 돈 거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정신적인 교류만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밝혀야죠. 이재명 게이트는 끝이 없습니다. 지금 이화영이도 처음에는 아니다 그러다가 또 기다 그러다가 또 아니다 이렇게 바꾸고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화영 씨도 아니다라고 하게 되면 본인이 독박 쓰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참 이 우리 사회에서 사람이란 게 이제 불리해지면은 안 했다고 오리발 내미잖아요. 애기들도 보게 되면은 야단치면 난 안 했어 하고 말짱한 거짓말을 하는데 어른이하고 뭐 다르겠습니까? 똑같은데. 그래도 좀 지나다 보면은 양심이라는 게 있고 뭐가 있고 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합리적으로 풀어가는 모습 보이는데, 지금 송영길이나 이런 사람들, 이재명은 그런 모습들이 없죠. 끝까지 우기고 뭐 애기들이 안 먹는 다, 떼를 쓰듯이 이제 그런 모습 보이는데, 아, 그렇게 해서 그들이 펼치, 펼치려고 하는 뜻이 옳은 것이라면 좋은데, 문재인처럼 이북한테 짝짝꿍 하려고 하고, 어. 이, 이 문재인 대통령의, 제가 요 앞선 방송에서 그 아버지 책을 인용해, 아버지, 문재인 책을 인용해서 아버지 설명을 했는데, 문재인 씨는요, 그 책에서 보게 되면 자기는 판검사가 되고 싶었는데, 뭐 학생운동 한 거 뭐 이런 것 때문에 변호사가 됐다. 뭐 변호사 시험 합격하기 전에 안기부 중앙정보부겠구나. 거기서 뭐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뭐 어쩌고 왔다 이런 얘기를 써놨는데, 자기가 그 사, 어, 학생운동 좀 했다고 사법시험 안 붙여주려고 하고, 붙여도 판검사 안 시킨 것처럼 슬쩍 묘사해놨는데 단정적으로 쓰진 않았어요. 근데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는, 학생 그 자기랑 사법연수원 동기가 누군가 하면은 죽은 박원순 서울시장이에요. 박원순 서울시장은 서울대학교 다닐 때 일 학년 때 학생운동에 해갖고 잘리죠. 잘려갖고 단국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해서 사법시험에 붙어가지고 문재인하고 같이 동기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물론 뭐 문재인 씨도 하지만 문재인은 박원순만큼 세게 학생운동 안 했거든. 근데 그 박원순 씨가 검사로 임관이 됩니다. 그 당시에 검사는 사법시험 붙으면 성적순으로 거의 자기가 원한다면은 판사들이 먼저 되고, 판사도 서울부터 쭉 되고, 서울 가까운 데 되다가 그 다음에 부산 되고, 부산 가까운 데 되고, 그 다음에 대구 되고, 부산, 그 다음에 광주, 광주 이런 식으로 배치돼요. 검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박원순 씨가 대구 검사로 처음 발령났는가 뭐 그렇죠. 네. 문재인은 자기가 판검사가 못 간 게 학생운동 때문이라고 그것처럼 묘사에 비슷하게 표현해 놨는데 그게 아니고 성적이 안 됐던 거예요. 아니면 아버지가 북한에서 그 책에는 북한 치하에서 공무원 했다라는 표현을 유엔군이 진주했을 때 했다, 농업과장을 했다 했는데 북한 치하에서도 했지. 예. 그럼 연좌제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고 그걸 얘기했어야지. 그래서 이 필요 자기 유리한 대로만 얘기하는 사람들입니다. 불리한 건 얘기 안 해요. 이 사람이 그런데다가 특히 주사파 친구들은 아주 거짓말을 잘합니다. 그런 세력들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민주당에. 뭐 우상호 연대 학생회 했던, 했던 친구는 다음 선거에는 안 나오겠다 하고 해서 이제 자기 몸조심을 하는 걸로 들어갔고, 송영길 씨도 <clears throat> 이제 이재명한테 넘겨주는 걸로 해서 정치에서 발 빼려고 하다가 걸린 거죠. 늦게 빠져나가면 걸립니다. 이재명이 혼자 이제 독박을 쓰는 모양으로 가는데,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 선거 나오긴 했지만 참 불쌍해요. 처음에는 이해찬이라는 사람이 뒤에서 시키는 대로 움직일 수 있었는데 지금 이해찬도 지금 꼼짝을 못하니까 이제는 뭐 정청래 등 민주당을 쥐었다 놨다 하는 세, 세력들이 하란 대로 맞춰주는 조구한테 휘둘리는 죽은 진시황 같은 그런 존재가 되고 있죠. 자, 이제 이재명이, 이재명을 제거해도 사실은 민주당계 주사파들은 그대로 온존합니다. 이번에 최강욱이 하나 날아가는 거 보이고, 아직 김의겸이도 그대로 있고, 뭐 다, 뭐, 윤건영이도 있고, 많죠. 많은데, 일단은 이재명을 잡아야 되는데, 이재명과 송영길의 커넥션이 드러나야죠. 어떤 형태로 드러날지는 지켜봐야 되지만 그게 드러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민주당에 숨어있는 수많은 좌파들, 안민석, 정청래, 아, 정신사납게 하는 사람들 많죠. 그 다음에 아예 대놓고 들어오는 운동권, 윤미향, 지금은 빠져나가 있지만 그런 자들을 왜 대한민국 같이 안 갈려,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망치려고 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그런 자들을 이렇게 솎아내는 작업들을, 그래서 제가 윤석열 정부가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혁명적인 정권이 돼, 돼야 된다 그랬는데 처음에는 못하다가 지금 하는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좀 맞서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제 점점 그게 공명이 일어서 확산되는, 또 이동관 방통위원장에 가서 방송도 이제, 이제 앞으로 이 언론과의 싸움이 제일 큰 분수령이 될 거예요. 뭐 지난번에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할 때 그 정도 되면 케이비에스가 불복하지 하고 어떤 국회의원이 얘기하는데, 아니, 언론을 모르는구나 하고 그냥 웃고 말았는데, 이제 본격적인 싸움은 민주당 의원들에서 좌파 섞어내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제 케이비에스, 엠비씨에 있는 좌파들을 잡아내는 게 큰, 예. 그리고 한겨레도 그렇고, 오마이, 특히 오마이뉴, 경향, 이런 데가 아주 큰 싸움이 되겠죠. 그걸 해야만 대한민국이 좀 정상적으로 굴러갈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는 아주 거칠게 다뤄서 북한에 대해서 no missile zone, no rocket zone 같은 걸 설정해서 어기면은 북한을 치는, 네, 그런 준비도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송영길 밑천이 드러나는 걸 통해서 차례차례 이재명을 솎아내고 문재인을 잡고 민주당의 좌파를 잡고 언론에 숨어있는 좌파를 잡고 동시에 그렇게 좀 되게 되면 법원에 있는 좌파들도 잡히죠. 그래서 통일을 준비하는 길로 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